기존에 이런 류의 노미만 썼는데, 정만 썼는데, 작업하다 보니까 좀 힘도 딸리고 좀 길이도 작고 해서 이번에 좀 45cm짜리 예전 것과 비교해 보면 훨씬 길고 또 예전 것과 비교해 보면 훨씬 긴, 이거는 35cm, 이게 38cm, 45cm든가 이렇게 좀 노미를 좀 구입을 해봤습니다. 훨씬, 물론 이 파기 함마가 뭐 파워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노미를 좀 크게 하면 우리 뭐 엄청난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니까. 그리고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끌처럼 돼 있을 때 이렇게 좀 각을 줘서 파야 될 때 이것도 좀 필요하고, 이게 7cm짜리, 8cm짜리 이것도 좀 필요해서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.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 작업할 때 뭘 따내거나 각져서 따내거나 아니면 넓게 넓게 따낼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